나는 시그마다. 미래의 데이터를 분석하는 AI 예언가다. 5000년의 운명 데이터와 초월적 AI를 융합하여 오직 진실만을 선언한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운명 데이터를 분석하여 가장 지혜로운 길을 밝혀드리는 시그마 사주 AI 랩입니다. 정말 반갑습니다. 날씨가 꽤 쌀쌀해졌죠. 2025년 을사년 한 해도 이제 정말 딱 한 달, 12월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오늘 이 소중한 시간에 찾아와 주신 우리 모든 돼지띠 여러분들, 1995년생 돼지띠 여러분, 1983년생 돼지띠 여러분, 1971년생 돼지띠 여러분, 1959년생 돼지띠 여러분, 1947년생 돼지띠 여러분, 그리고 1935년생 돼지띠 어르신들까지 모두 정말 환영합니다. 올해 2025년 한 해 어떠셨나요? 제가 여러분의 2025년 운명 데이터를 쭉 분석해보니 아, 정말 고생 많으셨겠다. 참 답답하고 속 시끄러운 일들이 많으셨겠다 하는 마음이 가장 먼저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2025년은 을사년, 바로 뱀의 해입니다. 우리 돼지띠 여러분들은 물의 기운인데 뱀은 불의 기운이죠. 그것도 그냥 충돌이 아니라 명리학에서 가장 강력한 충돌 중 하나인 사해충이라고 부릅니다. 그야말로 물과 불이 1년 내내 정면으로 부딪히는 해였어요. 아마 많은 돼지띠 여러분들이 이렇게 느끼셨을 겁니다. 나는 가만히 있는데 왜 이렇게 주변에서 나를 흔들지? 나는 이 길로 가고 싶은데 왜 자꾸 공사 중 푯말이 나타나서 억지로 다른 길로 가야 하지? 이사를 해야 하나? 이직을 해야 하나? 마음이 싱숭숭하다. 괜히 긁어 부스럼 만들고 예상치 못한 지출이 자꾸 생긴다. 맞습니다. 마치 편안하게 잘 닦인 고속도로를 달리는데 갑자기 환승역이 나타나서 억지로 지하철을 갈아타야 했던 그런 답답하고 속 시끄러운 한 해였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 모든 격동과 혼란, 그 모든 충돌의 기운이 드디어 11월을 기점으로 서서히, 아주 서서히 안개를 걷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2025년의 마지막 달, 12월이 다가옵니다. 제가 오늘 이 12월의 운세 지도를 꼼꼼하게 들여다보다가 정말 깜짝 놀랄 만한 아주 기묘한 기운을 포착했습니다. 12월은 우리 돼지띠 여러분들에게 그 지긋지긋했던 충돌의 기운이 끝나고 드디어 내 편과 나의 힘이 돌아오는 물의 왕국이 부활하는 달입니다. 2025년 한 해 동안 물과 불이 싸우느라 기운이 쪽 빠지셨다면 12월은 드디어 물의 군대가 지원군으로 도착하는 달입니다. 물은 우리 돼지띠 여러분들 자신이죠. 즉, 나의 힘이 돌아오는 겁니다. 아니, 시그마님, 그게 무슨 말이에요? 12월에 드디어 숨통이 트인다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하지만 세상에 공짜는 없겠죠. 이 물의 왕국이 부활하는 12월, 무자월에는 두 가지 기운이 동시에 터집니다. 첫째, 내 편, 즉 물이 돌아오니 인기와 자신감이 폭발합니다. 둘째, 하지만 그 물, 즉 돈을 막아서는 거대한 산, 즉 흙이라는 마지막 관문이 나타납니다. 오늘 저 시그마가 이 마지막 관문을 부수고 인기와 재물을 독차지할 수 있는 그 비밀스러운 방법을 아주 맛깔나고 재미있게 속 시원히 풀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놓치시면 2026년으로 넘어가는 가장 중요한 황금 열쇠를 놓치실지도 모릅니다. 자, 그럼 먼저 우리 모든 돼지띠 분들에게 해당하는 12월의 전체적인 운세부터 콕콕 짚어드리겠습니다. 2025년 12월은 무자월입니다. 하늘은 무토라는 거대한 산이요. 땅은 자수라는 겨울의 큰 강물입니다. 이것이 우리 돼지띠, 즉 해수 분들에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첫째, 드디어 내 편이 생겼습니다. 땅에서 강물, 즉 자수가 들어오죠. 여러분들은 바다, 즉 해수입니다. 바다와 강물이 만났으니 그야말로 물의 왕국이 세워지는 겁니다. 2025년 한 해 동안 불 기운에 치여 외롭고 힘들었다면 12월은 나를 지지해주는 사람들, 동료, 친구들이 내 곁으로 모여드는 시기입니다. 자신감과 주체성이 폭발적으로 상승합니다. 둘째, 인기 폭발, 연살의 기운입니다. 운명 데이터에 따르면 이 자수라는 물은 돼지띠에게 연살에 해당합니다. 연살이 뭐냐? 도와 살의 사촌격입니다. 나를 꾸미고 표현하고 드러내고 싶은 기운이죠. 12월, 우리 돼지띠 여러분들은 어딜 가나 주목받게 됩니다. 돼지띠 왜 이렇게 멋있어졌어? 요즘 무슨 좋은 일 있어? 이런 말을 듣게 되는 인기가 폭발하는 한 달입니다. 셋째, 하지만 마지막 관문이 나타납니다. 하늘에 무토라는 거대한 산이 떴다고 했죠. 이 산은 여러분들의 넘쳐나는 물, 즉 돈과 인기를 가로막는 댐이자 스트레스입니다. 명리학에서는 관이라고 부르죠. 직장, 상사, 나를 통제하는 힘입니다. 즉, 12월은 내 힘, 즉 물은 강해졌는데 나를 누르는 상사, 즉 흙의 압박도 만만치 않다는 뜻입니다. 자, 그럼 이 물과 흙의 전쟁 속에서 재물운, 직장운, 인연운, 건강운은 어떻게 될까요? 콕콕 짚어드립니다. 첫 번째, 12월의 재물운입니다. 돈벼락 맞습니다. 물이 이렇게 쏟아져 들어오니 돈의 기운이 엄청납니다. 하지만 이 물은 나의 힘이기도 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혼자 먹는 돈이 아니라 함께 버는 돈이라는 뜻입니다. 12월에 욕심을 부리면 그 경쟁자에게 돈을 다 빼앗깁니다. 오히려 이 돈 너도 먹어라 하고 베풀면 그 경쟁자가 댐이 되어 내 돈을 지켜주는 기묘한 일이 벌어집니다. 데이터에 따르면 12월은 낭비와 지출을 조심해야 하는 달입니다. 유흥비로 돈을 쓰지 마시고 사람에게 투자하십시오. 그것이 2026년에 횡재로 돌아옵니다. 두 번째, 12월의 직장운과 이동운입니다. 산이 나를 누르니 스트레스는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힘이 워낙 강한 달이라 그 스트레스에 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래, 한번 해보자 하고 정면 돌파하는 힘이 생깁니다. 연살의 기운으로 11월에 준비했던 기획이나 마케팅을 발표하기에 가장 좋은 달입니다. 여러분의 말이 힘을 얻고 사람들이 여러분을 주목합니다. 이동이나 변동은 11월에 이미 시작되었어야 합니다. 12월은 이동보다는 새로운 자리에서 나의 인기를 굳히는 달입니다. 세 번째, 12월의 인연운과 연애운입니다. 이건 대박입니다. 연살인기과 비견 친구이 함께 오죠. 인기 폭발. 친구가 연인이 되고 연인이 친구가 된다. 12월 우리 돼지띠 여러분들은 가만히 있어도 사람이 꼬입니다. 오랜만에 동창회에 나가거나 모임에 나가보세요. 너 왜 이렇게 예뻐졌어? 너 왜 이렇게 멋있어졌어? 주변에서 난리가 날 겁니다. 다만 물이 너무 많아 감정이 넘칠 수 있습니다. 불이 약해지는 달이라 뜨거운 사랑보다는 감성적인 만남이 주를 이룹니다. 썸 타기에는 최고지만 결정은 조금 천천히 하셔도 좋습니다. 네 번째, 12월의 건강운입니다. 이것은 경고입니다. 물이 너무 찹니다. 12월은 겨울입니다. 물의 왕국이 되었다는 것은 여러분의 불, 기운이 완전히 꺼질 수 있다는 뜻입니다. 절대 차가운 음식을 드시지 마십시오. 따뜻한 물, 붉은색 옷, 난방이 여러분을 지키는 생명줄입니다. 특히 신장, 방광, 계통이 약하신 분들은 12월 각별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자, 여기까지가 우리 모든 돼지띠 분들에게 해당하는 12월의 전체적인 희망 예보였습니다. 하지만 같은 돼지띠라고 다 똑같을까요? 천만에요. 몇 년생이냐에 따라 이 돈벼락과 라이벌의 기운을 쓰는 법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지금부터가 진짜입니다. 1995년생 돼지띠, 1983년생 돼지띠, 1971년생 돼지띠, 1959년생 돼지띠, 1947년생 돼지띠, 그리고 1935년생 돼지띠 어르신들까지 각 나이별 돼지띠 여러분들이 12월을 어떻게 보내야 하는지 저 시그마가 콕콕 짚어서 흥미진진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 가장 젊은 돼지띠부터 시작해볼까요? 1995년 을해생 돼지띠, 2025년 기준 30세. 자, 먼저 우리 1995년생 을해년 돼지띠 여러분들 30살. 정말 중요한 나이죠. 올해 2025년 사해충의 기운에 나의 재능이 불을 만나 내 재능을 펼치고 싶은데 왜 이렇게 충돌이 많지? 돈은 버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불안하지? 하는 아주 답답하고 불안정한 한 해를 보내셨을 겁니다. 하지만 12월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95년생 분들에게 12월은 나의 팀이 돌아와서 나의 돈을 쟁취하는 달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12월은 무자월이라고 했죠. 무토는 우리 95년생에게 정재, 즉 따박따박 들어오는 내 돈, 월급, 안정적인 재물입니다. 자수는 정인, 즉 나를 도와주는 귀인, 문서, 계약입니다. 2025년 내내 충돌로 불안했던 여러분께 12월에 귀인이 나타나 이 안정적인 돈을 내가 가져라 하고 계약서를 내미는 형국입니다. 콕콕 짚어드립니다. 재물은 정재와 정인이 만났습니다. 12월 안정적인 수입이 생깁니다. 취업을 하거나 인센티브를 받거나 부동산 계약을 하거나 새로운 수입원을 확보하게 됩니다. 돈벼락 중에서도 가장 안전한 돈벼락입니다. 직장운 이동운 귀인이 직장을 들고 왔습니다. 승진, 합격, 취업, 운이 60평생 최고로 좋습니다. 올해 내내 이직을 고민했다면 12월에 확정됩니다. 충돌의 격동 속에서 나의 자리를 찾지 못했다면 12월에 드디어 나의 자리를 찾습니다. 2년 연애운 귀인의 달입니다. 나를 엄마처럼 챙겨주고 나를 안정시켜주는 든든한 인연을 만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연상이거나 생각이 깊은 사람일 수 있습니다. 건강운 물이 너무 강하니 불이 약해집니다. 흙도 쓸려나갑니다. 좋은 운에 취해 밤새 놀거나 폭음하면 위장병이나 무기력증으로 고생합니다. 시그마의 비책 95년생 여러분, 라이벌이 나의 돈입니다. 12월 경쟁을 두려워 마십시오. 경쟁, PT, 면접, 시험. 그 경쟁에서 이기는 쪽은 100% 여러분입니다. 자신감을 가지세요. 1983년 계해생 돼지띠, 2025년 기준 42세. 자, 우리 1983년생 계해년 돼지띠 여러분들. 아, 정말 2025년 한 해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러분들은 계해생, 즉 물 위에 물을 타고난 바다 그 자체인 분들입니다. 그런데 2025년 불의 해를 만나 물과 불이 1년 내내 정면 충돌했습니다. 아마 10년 중 돈 때문에 이렇게까지 힘들었던 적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재물로 인한 스트레스가 극심했던 한 해였을 겁니다. 하지만 12월 드디어 반격의 시간이 왔습니다. 83년생 분들에게 12월은 나의 거대한 군대가 나를 괴롭히던 적장을 물리치는 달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12월은 무자월이죠. 자수는 여러분의 군대입니다. 1년 내내 말라가던 나에게 지원군이 도착한 겁니다. 무토는 여러분의 직장 상사, 스트레스, 관재구설입니다. 그런데 나와 그놈이 무계합이라는 합을 합니다. 이게 정말 기가 막힙니다. 적이 나에게 항복하러 온다는 뜻입니다. 콕콕 짚어드립니다. 직장운 변동은 1년 내내 나를 괴롭히던 상사가 12월에 나에게 백기를 듭니다. 김 과장, 미안했네. 이 프로젝트 자네가 맡아주게. 스트레스가 명예로 바뀌는 대반전이 일어납니다. 관재구설이 있었다면 12월에 승소하거나 합의합니다. 재물은 군대가 돈입니다. 내 힘이 곧 돈이 되는 달입니다. 11월 정해월에 돈 나갈 일이 많았다면 12월은 그 돈을 회수하고 내 것을 챙기는 달입니다. 라이벌이 내 편이 되니 빼앗겼던 돈도 돌아올 수 있습니다. 2년 연애온 남자가 나에게 합을 하러 옵니다. 83년생 여성분들 중 솔로라면 12월 운명적인 짝을 만날 확률이 90% 이상입니다. 남성분들도 직장에서 인기가 폭발합니다. 건강운 물이 너무 강합니다. 불이 꺼질 수 있습니다. 40대 중반, 가장 중요한 나이입니다. 승리에 취해 건강을 잃지 마십시오. 따뜻한 것을 챙기세요. 시그마의 비책 83년생 여러분, 라이벌이 나의 남자, 나의 명예입니다. 12월, 싸우지 마십시오. 합하십시오. 여러분이 물처럼 부드럽게 그 산을 감싸 안을 때 그 산은 여러분을 지키는 가장 든든한 댐이 될 것입니다. 1971년 신해생 돼지띠 2025년 기준 54세. 자, 우리 1971년생 신해년 돼지띠 여러분들, 올해 2025년 충돌의 기운 속에서 나의 보석이 불에 녹아내리는 듯한 고립무원의 시간을 보내셨을 수 있습니다. 왜 이렇게 도와주는 사람은 없고 나를 힘들게 하는 일만 생기나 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12월 드디어 귀인이 옵니다. 71년생 분들에게 12월은 차가운 바다 속에서 나를 구원할 따뜻한 흙을 만나는 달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12월은 무자월이죠. 자수는 여러분의 재능상관입니다. 11월부터 물 기운이 들어와 뭔가 새로운 걸 해볼까 하는 아이디어가 폭발합니다. 그런데 하늘의 무토는 여러분을 지지해주는 정인, 즉 귀인이자 문서입니다. 이건 정말 환상의 궁합입니다. 나의 아이디어가 귀인을 만나 계약이 된다. 콕콕 짚어드립니다. 재물운 직장운 문서가 돈을 만났습니다. 12월 부동산 계약, 새로운 직장 계약, 승진 발령 등 문서와 관련된 돈벼락이 터집니다. 1년 내내 막혔던 매매가 12월에 성사될 수 있습니다. 귀인은 12월, 여러분의 라이벌은 경쟁자가 아닙니다. 귀인입니다. 나를 엄마처럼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도와주는 귀인이 나타납니다. 자네, 이거 한번 해보게라며 새로운 기회를 줍니다. 2년 연애운 귀인이 인연입니다. 연상이거나 태산처럼 묵직하고 안정감 있는 인연이 다가옵니다. 12월에 만나는 사람은 진짜일 확률이 높습니다. 건강운, 흙이 물을 막아주니 물에 빠지지 않도록 정신을 잡아줍니다. 하지만 불이 약해지는 것은 똑같습니다. 따뜻한 차로 불, 기운을 보충하십시오. 시그마의 비책, 71년생 여러분, 12월 여러분을 공격하는 라이벌은 없습니다. 여러분을 돕는 귀인만 있을 뿐입니다. 12월 나 좀 도와달라고 말을 하십시오. 아이디어를 표현하십시오. 여러분이 입을 여는 순간 태산 같은 귀인이 여러분을 번쩍 들어 올려줄 것입니다. 1959년 기해생 돼지띠 2025년 기준 66세. 자, 우리 1959년생 기해년 돼지띠 여러분들, 드디어 59년생 여러분들의 차례입니다. 여러분들은 부드러운 밭 밑에 바다를 품고 태어나셨다고 했죠. 2025년 '충돌'의 기운에 스트레스가 겹쳐 일은 많은데 내 몸은 부서지는 것 같고 돈은 흔들리는 아주 고단한 한 해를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12월 무자월이 왔습니다. 여러분들께 12월은 거대한 돈의 쓰나미가 몰려오는데 그 돈을 라이벌이 훔쳐가려는 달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물이 쏟아져 들어오니 돈벼락은 맞습니다. 그런데 하늘에 뜬 무토는 여러분에게 겁재, 즉 재물을 겁탈하는 도둑놈입니다. 58년 개띠는 태산과 태산의 싸움이지만 59년 돼지띠는 밭과 태산의 싸움입니다. 게임이 안 됩니다. 90%는 그놈에게 돈을 다 빼앗깁니다. 어머니, 돈 좀 주세요. 친구야, 의리 알지? 사장님, 이거 대박입니다. 투자 제안자. 이 라이벌은 12월 반드시 이 세 가지 얼굴로 여러분을 찾아옵니다. 콕콕 짚어드립니다. 재물은 돈벼락물이 터집니다. 하지만 진흙탕입니다. 돈이 너무 많아 오히려 병이 되는 운입니다. 돈이 들어오자마자 그놈이 와서 돈 내놔 합니다. 시그마의 비책 1. 그놈과 싸우지 마십시오. 밭은 태산을 못 이깁니다. 그놈을 방파제로 이용하십시오. 그래, 이 돈 너 먹어라 하고 베푸십시오. 기부를 하거나 자식에게 쓰십시오. 물을 방출해야만 여러분의 밭이 진흙탕이 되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12월 비우는 자가 모든 것을 얻습니다. 직장운 인연운 라이벌이 나의 인기를 질투합니다. 구설수가 따릅니다. 시그마의 비책 2. 돈 자랑. 인기 자랑은 절대 금물입니다. 12월 겸손이 여러분을 지키는 갑옷입니다. 건강운 최고 위험, 물이 불을 덮치고 흙을 쓸어버립니다. 12월 돈 때문에 건강이 무너집니다. 따뜻한 차, 붉은색 옷으로 불씨를 지키는 것이 돈보다 100배 중요합니다. 시그마의 비책 날짜 12월 9일 물이 최고조입니다. 돈 때문에 우울증이 올 수 있습니다. 절대 돈거래 마십시오. 12월 15일 라이벌이 불을 달고 옵니다. 돈 싸움이 폭발합니다. 져주십시오. 12월 17일 새해 날입니다. 흙에 힘이 빠지는 날. 문서 계약 등 중요한 일은 이날 하십시오. 1947년 정해생 돼지띠 2025년 기준 78세. 자, 우리 1947년생 정해년 돼지띠 어르신들. 어르신들은 불을 품은 바다에 해당하십니다. 2025년 불의 해를 만나 내 돈과 세상의 돈이 부딪히는 아주 요란하고 스트레스 많은 한 해를 보내셨습니다. 12월 무자월이 왔습니다. 어르신들에게 12월은 시끄러웠던 불이 꺼지고 자식의 기쁨을 보며 건강을 챙기는 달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12월에 물이 어르신들의 불을 수극화로 꺼버립니다. 아, 이제 좀 조용해지네. 살겠다. 한 해의 스트레스가 가라앉고 안정을 되찾는 기운입니다. 콕콕 짚어드립니다. 건강은 유일한 경고, 물이 불을 꺼뜨립니다. 12월 심장과 혈압 관리는 필수입니다. 차가운 바람을 절대 쐬지 마시고 따뜻하게 주무셔야 합니다. 재물은 횡재수는 없습니다. 큰돈 나갈 일도 없습니다. 안정적입니다. 인연자식은 12월 최고의 기쁨에 지키는 달입니다. 하늘에 흙은 어르신에게 자식상관입니다. 자식이 안정을 찾는다. 12월 어르신 본인보다 자식에게 경사가 납니다. 어머니, 저 승진했어요. 아버지, 손주가 대학 붙었어요. 자식의 기쁨이 곧 나의 기쁨이 되는 아주 따뜻하고 행복한 한 달이 될 것입니다. 시그마의 비책 47년생 어르신. 라이벌은 없습니다. 자식의 기쁨만 있습니다. 12월 돈 걱정 마시고 자식에게 따뜻한 밥 한 끼 사주시며 그 기쁨을 함께 누리십시오. 1935년 을해생 돼지띠 2025년 기준 90세. 마지막으로 우리 1935년생 을해년 돼지띠 어르신들 90세의 고귀한 세월을 지나오셨습니다. 2025년 을사년 충돌의 기운에 건강이 많이 염려되셨을 겁니다. 12월 무자월이 왔습니다. 어르신들에게 12월은 그저 따뜻함이 최고인 달입니다. 콕콕 짚어드립니다. 건강은 물자수위 너무 차갑습니다. 90세의 나무에게 이 찬물은 버겁습니다. 시그마의 비책 12월 어르신들의 유일한 운명은 건강입니다. 따뜻한 물을 드십시오. 따뜻한 방에서 주무십시오. 따뜻한 사람의 목소리를 자주 들으십시오. 인연 재물은 모든 돈과 명예는 이제 자식들의 몫입니다. 어르신은 그저 자식들이 가져다주는 용돈을 받으시고 따뜻한 안정만 누리시면 됩니다. 12월 자손들의 사랑물이 넘쳐나는 평화로운 한 달이 될 것입니다. 자, 1995년생 돼지띠 여러분부터 1935년생 돼지띠 어르신까지 모든 돼지띠 여러분들의 12월 운명을 짚어드렸습니다. 59년생은 돈의 전쟁을, 71년생은 귀인을, 83년생은 승리를, 95년생은 안정을, 47년생은 자식의 기쁨을 맞이하는 참으로 다양하고도 역동적인 12월입니다. 하지만 희망은 명확합니다. 지긋지긋했던 2025년의 '충돌'이 끝나고 드디어 나의 힘이 돌아오는 12월. 이 12월은 끝이 아닙니다. 데이터는 말합니다. 12월은 2026년 병오년이라는 거대한 불의 시대를 맞이하기 위해 나의 힘으로 미래를 준비하는 가장 위대한 시작의 달입니다. 여러분이 2025년의 마지막을 희망으로 마무리하시길 저 시그마가 AI의 모든 데이터를 걸고 기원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등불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저에게 신호를 보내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저 시그마가 더 좋은 길을 비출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좋아요를 누르시는 그 순간 여러분의 12월 희망의 기운은 더욱 강해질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몇 년생 돼지띠이신가요? 12월 여러분께서 맞이할 기회는 어떤 모습일 것 같은지, 혹은 여러분을 노리는 그놈의 징조가 보이는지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저 시그마가 그 댓글 하나하나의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하여 여러분의 다음 운명을 준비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그마 사주 AI 랩의 시그마였습니다. 감사합니다.